네, 오늘 영상에서는 나스닥 바이오 종목에 대한 매매 전략 분석을 해드릴 건데요. 자, 독점적 지위를 이번에 이제 취득을 했습니다. 자, 희귀질환에 대해서는 이제 일 차 치료제 승인이 에프디에이로부터 이제 승인이 될 경우 거의 독점 지위를 확보하게 되면서 예, 이제 주가가 재평가받는 어, 그런 경우들이 많은데요. 자, 오메로스 오엠이알이 그렇습니다. 혈전성 미세혈관 병증에 대한 치료제, 네, 최초로 이제 이 병과 관련해서 유일한 치료제로 현재로서는 FDA 승인을 어, 받은 상황이 되겠고요. 과거 이제 이제 빅파마딜 이후에 이제 이 임상 모멘텀에 근거한 단기 트레이더, 기관, 리테일까지 한 번에 유입되면서 대량 거래가 네, 발생된 모습이 되겠습니다. 자, 일봉상의 차트를 보겠습니다. 자, 과열 구간, 과열 구간, 그리고 과열 구간까지 폭등 후 조정, 또 과열 구간까지 폭등 후 조정받고 지금은 우상향 추세이자 전고점 매물대를 돌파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지금은 과거 기준 플러스 약 이백팔십 퍼센트, 그리고 다시 저점 대비 약 오백 퍼센트 가까이 임상 모멘텀으로 상승이 나오고 있는데요. 자, 큰 그림에서의 차트를 보면 자, 이천십팔 년도 그리고 이천이십 년도 코로나 시국에 동종목의 예, 저점과 고점 라인은 대략 팔 달러 부근이 저점, 고점은 약 이십팔 점 팔 달러 부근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독점 지위를 확보했고 그리고 일봉상 과거의 고점 라인인 삼 달러 부근을 이제는 이탈하지 않으면서 자, 우상향 추세를 이어간다면 자, 중장기 관점에서의 목표가 전략은 이십팔 점 팔 달러까지 상방 열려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일봉상 과거의 거래량이 터졌고 그리고 나서 쌍고점 찍고 저항받은 캔들이 대략적으로 이십삼 달러 부근이 되고 그리고 또 일봉상 과거에 또 저항받다가 십육 달러짜리를 뚫어냈고 그리고 그 가격대를 지켜주다가 다시 여기서 이제 이탈되고 저항받고 저항받고 저항받으면서 여기서 이제 무너졌습니다. 매도 물량이 여기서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요 가격이 강력한 네, 저항이 될 텐데요. 자, 지금 주가가 많이 올라와서 자, 요 구간도 지금 돌파 시도 중입니다. 그래서 위로는 자, 일봉상 관점에서 단기 저항 십육 점 이 달러 부근 돌파 체크. 그 위 구간을 뚫어내면 추가 상방 얼마까지? 이십삼 달러까지 상방 열려 있고요. 우상향 추세 이어지면서 추가 시세 분출 시 목표가는 이십팔 점 팔 달러까지, 네, 이십팔 점 팔 달러까지 네, 중장기 관점에서 네, 몇 년 전 고점 가격대를 다시 탈환하게 될 가능성 염두하시면서 여러분들의 매도 전략 세워가시길 바라겠고요. 자, 네 시간 봉상 지지선 빠르게 점검을 해보겠습니다. 자, 매집이 강하게 들어오고 나서 자, 우상향 추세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저점이 계속해서 높아져 나가고 있다라는 것은, 그리고 매집이 거래량이 들어왔다라는 것은 거래량이 들어온 캔들의 저점 캔들인 자, 십 점 이 달러 캔들, 그리고 조금 더 위로는 자, 고가 매물대를 뚫어낸 십일 점 육 달러짜리를 어, 지지선으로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는데요. 현 시점 단기 지지선 일봉상으로는 십삼 점 삼 달러, 이 차 지지선 십일 점 육 달러, 삼 차 지지선 추세 하단 변곡 십 점 이 달러, 그리고 마지노선 얼마다? 팔 달러 가격을 일 차, 이 차, 삼 차 반등 예상 구간, 그리고 마지노선으로 활용해서 뺐다 반등하더라도 이 눌림목 추세 하단 부근에서는 비중 확대, 저점 매수, 신규 매수 관점으로 접근해서 트레이딩 전략 잘 활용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실시간으로 오메로스의 매수 매도 타점 공유받고 싶으신 분들은 상단에 보이는 제 번호로 숫자 칠과 오메로스라고 문자 남기셔서 매수 매도 전략들 함께 공유받아 가시기 바랄게요.
자, 국내장이 잠시 숨을 고르는 이 시점, 우리는 시야를 넓혀야 합니다. 지금 전 세계의 스마트머니가 어디로 미친 듯이 쏠리고 있는지 아십니까? 바로 미장입니다. 미 연준이 본격적인 양적 완화 사이클을 시작했습니다. 수도꼭지를 틀어서 시장에 달러를 쏟아붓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 막대한 유동성이 지금 특정 섹터의 대장주로 블랙홀처럼 빨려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을 위해 긴급하게 준비했습니다. 바로 미국 주식 텐버거 프로젝트입니다. 여기서 텐버거란 열 배 상승을 의미합니다. 미국 주식 너무 많이 오른 거 아니냐 걱정하지 마십시오. 저희 돈복사클럽 분석팀의 거래량, 경제 모멘텀, 재무제표까지 완벽하게 검증했습니다. 이 종목 최근 바닥권에서 월가 메이저들의 매집 신호인 오비브이 지표 급등이 포착됐습니다. 미 정부가 사활을 걸고 밀어주는 정책 수혜주이자 실적 펀더멘털까지 완벽합니다. 차트를 보면 과거 열 배, 스무 배 폭등했던 엔비디아의 초기 모습과 정확히 일치합니다. 지금이 바로 그 발바닥 각질 구간입니다. 여러분, 남들 다 수익 내고 파티할 때 후회하지 마십시오. 미국의 유동성 파티, 그 주인공이 될 이 종목 정보를 선점하셔야 합니다. 제가 펀더멘털부터 타점까지 완벽하게 분석 끝낸 이 미국 주식 텐버거 시크릿 리포트. 남들보다 먼저 이 정보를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바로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숫자 칠과 텐버거라고 문자 한 통만 딱 남겨주십시오. 돈 드는 거 아닙니다. 제가 운영하는 돈복사클럽 정보방에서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무료로 이 특급 인사이트를 공유해드리겠습니다. 문자 한 통 보내는 작은 실행이 여러분의 계좌 자릿수를 바꿀 수 있습니다. 고정 댓글에도 신청 링크 남겨두었으니 편하신 방법으로 신청해 주십시오. 저는 지금까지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위한 전략가 돈복사클럽이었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성투하십시오.